점심시간에 유튜브를 보고 있었는데 저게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가져와 봤습니다. 신묘한 맥주 모자인데 멍청하게 생긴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 맥주 모자에 맥주를 끼울 수 있었는데 바로 맥주를 끼워주니까 더 귀여워졌습니다. 바로 써봤는데 멋있어진 것 같더라고요. 빨대로 맥주를 마셔보니까 더 맛있어진 것 같았습니다. 잠금장치가 있어서 술을 흘릴 걱정도 없겠더라고요. 일하면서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자리로 가져가 준다. 일하면서 마셔봤는데
오, 와, 멋있는데?
눈치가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친구랑 놀러갔을 때 맥주 모자를 들고 가봤는데 손을 안 대고 맥주를 마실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친구도 써보고 싶다 해서 빌려줘봤는데
어때? 괜찮아?
진짜 좋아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친구가 혁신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이거 하나 소주 끼면 소맥 아님?
오!
바로 모자에 소주를 끼워주고 연결해준 다음 먹여봤는데 소맥이 따로 없었습니다.
오호! 먹어봐. 어. 마, 짠 할래, 짠?
소맥 모자 덕분에 캠핑이 더 즐거워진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